성함 물어보라 그래, 성함.
이름 물어봐요.
이경아, 이름을 물어봐.
아, 저희 처음 뵀으니까 저희 그 성함을 좀 예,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아, 네네. 누를 황의 효도효 보배진 황효진입니다.
황효진 씨.
네네네.
혹시 한석봉 딸이세요? 그래.
황씨인데요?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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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인데요? 형 세수하고 와요.
혹시 한석봉 씨 딸이세요?
야, 니네도 알아서 좀 걸러. <laughs> 쟤네도.
네, 그다음 성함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마포구 주민 황유진이라고 합니다.
어, 아, 혹시 두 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구십일 년생입니다. 네.
어?
반가워요. 저희 동갑이에요.
오, 친구네요.
나이가
저는 구십오 년생이에요.
어? 어, 팔십팔 년생입니다. 어, 팔십팔 년생입니다.
제일 어립니다.
네.
어찌 이것들 봐?
정신 안 차려. 아, 일하러 가야지.
이경아. 이것들 봐? 이경아, 구십오 년생 그분한테 이렇게 쓱 가면서 손으로 어? 얼굴 쪽에 이렇게 가면서 볼 쪽을 싹 만지려고 그래. 그러면서 어머? 이럴 수 있거든? 그랬을 때 아름다움이 묻었네요. 아름다움이 묻었네요. 딱 이렇게 한번 해봐.
구한말 연애 방법 아니에요?
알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보는 거야. 여기서 알 수 있어.
최악이다, 진짜 이거.
아름다움이 묻었네요.
어, 저 아, 예, 아름다움이 묻으셨네요.
아, 아.
경악을 한다, 경악을.
지령 좀 빨리 주세요. 계속 구경하는 거야, 뭐야.